가위, 바위, 보자기가 개미토 꼬멍멍이가 노래합니다. 다이어트 좀 하세요. 리사가 해주신 먹고 싶 다이어트 좀 해라면은 꼬불꼬불 해바라기 자치 뽀뽀 단세를 만들자 병원에서 싸우다 이제 병원에서 병원미로 물러냅니다. 다이너마이트. 와, 힘들다. 안녕하세요, 웨지입니다. 오늘 제가 오랜만에 이 옷을 다시 입고, 네, 이 옷 입는 거 깜빡했어. 근데 더워가지고. 오늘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? 이 옷을 입고 제가 바로 짜잔! 어, 스트롱, 뭐라 해야 돼? 스토, 스, 스, 칠성 스트롱 사이다 오 점 영을 먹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먹을 거냐면요. 어, 일단 이게 나온 지가 엄청 꽤 됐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일반 사이다에 탄산이 다섯 배라서 많이 들어있습니다. 과연 제가 이거를 그냥 먹지 않고, 그냥 첫 번째는, 아, 그냥 첫 번째 하지 않고, 어, 그냥 할게요. 까주겠습니다. 와우, 소리 보소. 어떻게 먹을 거냐면요. 그냥 간단하게 그냥 마시지 않고, 어, 보통 사이다 그냥 한 입 마시고 바로 이렇게 다시 놓고 하잖아요. 그럼 그냥 연속 제, 대탄산이 한 개가 올 때까지 먹어보겠습니다. 트름 안 할게요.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. 만약에 트름, 이 영상 끝날 때까지 트름 하잖아요. 탈락. 쓰리, 투, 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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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다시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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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. 사이다 흔들기.
아, 덤블링 샷! 난 삐에로다! Oh my 가스레인지 폭발! 사이다 상태 심각하다. 삼, 이, 일. 사이다 양 보세요. 오! 오, 오, 기법 확 올라오는데. 오, my 가스레인지 폭발. 오, 괜찮다. 오, 다시! 아벼! 땅에 떨어뜨리기 뻑! 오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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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벼! 어, 덤블링 샷! 어, 아벼! Oh my 가스레인지 뽀! 됐어. 해볼게요. 음, 몇 센치야 이거? 몇 센치야 이거? 엽니다! 오자! 어? 와, 이거 탄산 이거 근데 몰랐다. 이거 맞아보니까 느낌이 알겠다. 오, 아, 마셔야지. 음, 음, 음. 음. 네, 여러분, 안녕. 아, 두 번째. 어, 한 입 마시고 비트박스, 한 입 마시고 비트박스. 오케이? 트름 안 하고. 두 번째. 못해. 끝.